두 점의 좌표가 주어질 때 일차함수 식을 구하는 방법은, 일차함수는 y는 ax 플러스 b로 표현되는데 이 a는 기울기가 되고 b는 y절편이 됩니다. 기울기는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이 되고, 여기서 x는 1에서 3으로 증가됐으므로 3 빼기 1분의, 자, y값은 2에서 8로, 즉 8에서 2를 빼고 그러면 기울기는 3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요 기울기 a는 구했으니까 y는 3x 플러스 b가 되고, 이제 이 y절편 b만 구하면 되는데, 이 두 점의 좌표는 이 일차함수 직선 위의 점이므로 두 점 중에서 아무 점이나 선택해서 x, y에 그 좌표를 대입하면 이 b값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x는 1, y는 2를 각각 대입하면, 자, 2는 3 곱하기 1 플러스 b가 되고 b는 마이너스 1이 돼서 y절편인 이 y절편이 마이너스 1이 되므로 최종적으로 정답은 y는 3x 마이너스 1이 됩니다.